계란 노른자 콜레스테롤 의사가 맘껏 드세요 하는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시니어 만세입니다. 혹시 아침 식사로 계란 프라이를 드실 때 노른자는 빼고 흰자만 먹어야지라고 습관처럼 생각하셨나요? 계란, 특히 노른자는 수십 년간 콜레스테롤의 주범이라는 오명 때문에 기피 대상 1호였죠. 하지만 수많은 건강정보 속에서 변치 않는 진실을 찾아 헤매는 현대인에게 계란은 사실 신이 내린 완전식품이라는 놀라운 반전을 선사합니다. 매일 계란을 먹으면 몸에 독이 쌓인다고 걱정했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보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과연 흰자만 고집하며 노른자에 담긴 최고의 영양소 90%를 놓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오늘은 계란 노른자에 대한 수십 년 묵은 오해를 과학적으로 해소하고 노른자의 진짜 보물을 500% 흡수하는 최고의 섭취 궁합 3가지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계란을 반드시 먹어야 하는 기적 같은 효능부터 노른자의 오해와 진실, 그리고 최고의 궁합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계란 노른자의 기적 같은 효능 3가지. 1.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주범이 아닌 뇌세포 활성화의 열쇠입니다. 노른자에는 레시틴 레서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레시틴은 뇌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이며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생성을 촉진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치매 예방과 뇌 기능 활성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수십 년 만에 과학이 우리에게 알려준 변치 않는 진실인 셈이죠. 2. 루테인과 제아잔틴, 먹는 선글라스의 붉은 힘입니다. 노른자의 노란 빛깔은 루테인 LUTEIN과 제아잔틴 ZEAXANTHIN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여 시력 저하를 막고 백내장과 황반변성 같은 무서운 안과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3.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는 종합 비타민 창고입니다. 계란은 비타민C를 제외한 모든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을 품고 있는 진정한 완전식품입니다. 특히 노른자에는 비타민 D, 비타민 B12, 그리고 철분이 풍부하여 현대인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까지 완벽하게 보충해줍니다. 둘째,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최악의 섭취법 두 가지. 몸에 무조건 좋다고 믿었던 계란도 잘못 먹으면 그 영양을 온전히 흡수하지 못하거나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1. 계란 노른자를 완전히 익혀서 먹는 습관입니다. 노른자에는 건강에 좋은 다양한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지만 이를 너무 오래 강하게 가열하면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변성될 수 있습니다. 특히 뇌 건강에 좋은 레시틴이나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 같은 성분들은 열에 취약합니다. 따라서 계란을 조리할 때는 노른자를 너무 딱딱하게 익히기보다 반숙이나 수란처럼 촉촉한 상태로 드셔야 영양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2. 날계란을 먹을 때 흰자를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날계란 흰자에는 아비딘 AVIDIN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아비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인 비오틴 바이오틴과 결합하여 그 흡수를 방해합니다.
물론 흰자를 가열하면 이 아비딘 성분은 사라지지만 날계란으로 흰자와 노른자를 함께 드시면 비오틴 결핍을 초래할 수 있으니 가급적 흰자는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계란 효능 500% up. 보약처럼 먹는 최고의 궁합 3가지. 그렇다면 계란의 완벽한 영양을 우리 몸이 가장 잘 흡수하도록 만들어줄 환상의 궁합 음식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최고의 파트너 올리브유와 기름입니다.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비타민 D, 비타민 A, 비타민 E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기름과 함께 섭취해야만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계란을 볶거나 부칠 때 심장 건강에 좋은 올리브유나 아보카도 오일 같은 건강한 기름을 사용하면 영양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2. 염증을 잡는 항산화 시너지 시금치 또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시금치와 아스파라거스에는 계란에는 없는 비타민C와 엽산이 풍부하여 영양 균형을 완벽하게 맞춥니다. 특히 이 채소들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계란의 레시틴, 루테인과 만나 염증을 잡고 뇌 건강을 보호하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꿀팁 레시피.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시금치를 살짝 볶다가 계란을 넣어 시금치 에그 스크램블을 만들어 보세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한 끼가 됩니다. 3. 장 건강까지 책임지는 최고의 친구 통곡물빵 또는 현미밥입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지방은 완벽하지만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자 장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가 부족합니다. 계란 프라이나 스크램블을 통곡물빵이나 현미밥과 함께 드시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의 완벽한 영양 균형을 맞춘 최고의 식사가 완성됩니다. 오늘 우리는 슈퍼푸드 계란, 그 중에서도 노른자에 대한 수십 년 묵은 오해를 풀고 그 효능을 500% 높여주는 최고의 섭취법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첫째, 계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은 걱정하지 마세요. 그 안에 레시틴과 루테인이 뇌와 눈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둘째, 영양소 손실을 줄이기 위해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좋고 날 흰자는 피해야 합니다. 셋째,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기름과 시금치 같은 채소, 그리고 통곡물과 함께 드시면 완벽한 영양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계란을 드실 때 더 이상 노른자를 외면하지 마시고 최고의 궁합 음식들과 함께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